채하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완다씨 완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늦었지만 자라 빅세일 때 샀던 거 언박싱을 할 겁니다. 뭐 이것저것 이것저것 뭔가 스케줄이 안 맞아져가지고 조금 늦게 들고 왔습니다. 근데 많이 못 샀어. 예쁜 게 별로 없더라고. 사신 분들, 예쁜 거 사신 분들 있으신가요? 작은 사이즈는 예쁜 게 좀 있었는데 제 사이즈에 뭐 엑스라지, 2엑스라지 요런 걸로 보니까 영 예쁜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자라 좀 실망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일단 언박싱을 해볼게요. 산 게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조그만한 박스에 왔어요. 제가 자라 쇼핑하면서 이렇게 작은 박스에 온 적은 거의 처음이거든요. 그냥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들 수 있을 법한 무게입니다. 언박싱 시작도 안 하는데 기분이 별로 안 좋네. 일단 우리 뜯어볼게요. 한 4개인가 5개인가 산 것 같은데 일단 뜯어볼게요. 체리들, 방금 딱 박스 뜯자마자 이렇게 딱 나왔거든요. 지금 이거 보는 순간 기분이 다시 좀 좋아졌어요. 지금 이거 일단 제일 처음 입어볼 건데 굉장히 좀 예뻐. 일단 입어볼게요. 오, 되게 예쁘다 이러고 이제 딱 들고 와서 이제 이거 이제 디테일 보여드려야지 하고 딱 들고 오는 순간 아, 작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이. 이제 살이 지금 조금 빠졌거든요. 그래서 좀 까불었나봐. 아직 한참 멀었는데 좀 까불어 제껴봤네. 일단 단추로 되어 있고요. 비침이 조금 있는 시스루입니다. 팔을 부분 넣었을 때 문신이 다 비치죠. 패턴이나 이런 지금 이렇게 잔잔하게 펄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런 느낌도 꽤 괜찮고 일단 앞부분에는 이렇게 또 콩단추 애들이 여러 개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사이즈는 엑스라지. 신축성이 좀 있어 보였었는데 없었나? 아니면 그냥 아 엑스라지 맞지? 그냥 예쁘니까 그냥 샀나? 일단 입어볼게요. 오, 일단 여기까지는 무리 없이 들어갔습니다. 팔 부분도 뭐 소매 이런 부분에서도 무리 없이 싹 예쁘게 잘 들어갔고요. 아, 이게 여기 밑에 여기 이 부분 있죠? 이 뭐야? 무슨 왜 이렇게 되게 짧네? 뒤에 이 부분에 밴딩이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타이로 묶을 때 좀 편하게 묶으라고 밴딩이 있나 봐. 근데 약간 이렇게 봐도 예쁜데? 근데 너무 짧다. <laughs> 제가 원래 치마도 이렇게 올려 입는데 지금 얘보다 더 많이 올라가거든요. 오, 이거 단추가 채워지겠다. 잠시만요. 왜냐면 얘는 지금 늘어나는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얘를 억지로 억지로 늘려서 입을 수가 없거든요. 이런 콩단추 할 때는 브렛이 필요한데 오늘 또 하필 제가 언박싱 영상을 찍을 때 브렛이 어디 잠깐 나갔습니다. 오, 나 진짜 살 빠졌나봐, 체리들. 나 이거 사이즈 맞는데? 나 지금 꼴랑 한 5kg 정도밖에 안 빠져. 아무튼 이거 지금 맞아. 안 답답하거든요? 옷은 지금 너무 예쁘거든요. 진짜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? 옷 자체가 색깔하며 뭐 이런 지금 프릴하며. 와, 나 진짜 살 빠졌나 보네. 체리들, 나 살 빠져.
근데 이거 너무 짧긴 짧죠? 배를 이마에 까고 입을 수도 없고. 이게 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, 체리들. 이게 지금 제가 안에 원래 이너 입고 하잖아요. 그 이너거든요? 아, 왜 이렇게 짧지? 원래 이렇게 짧은 옷이었나? 암만 치마를 올려 입는다 해도 이렇게까지 올려 입을 순 없다, 이가? 그죠? 이마 이상하잖아. 이렇게까지 <laughs> 올려 입으면 이러면 너무 한복 입은 것 같죠? 뭔가 예뻐서 계속 보게 되는 패턴감이나 이런 게 지금 되게 좋네. 혹시나 속옷 물어볼까봐 갑자기 말씀드립니다. 속옷 빅토리아 시크릿. 최근에 언박싱 했었죠? 빅토리아 시크릿입니다. 일단 꽤 성공적입니다. 요거 엑스라지인데 불편한 감이 없거든요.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도 되게 편하고 암홀 부분도 괜찮게 잘 맞고요. 가슴 부분도 잘 맞아요. 뒷부분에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당연히 좀 더 편했겠죠. 그래서 일단 뒤에 밴딩이 한 줄 정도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조금 편하게 입을 수 있었다. 감상평이었습니다. 한 두 마디만 길었어도 딱 잘 맞을 것 같은데. 아니 나 진짜 블라우스 엑스라지 이거 잠기는 거에 나 좀 감격했어요. 열심히 살을 더 빼서 오프라인으로 자라 쇼핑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오프라인에는 이렇게 큰 사이즈들이 잘 없거든요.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자라 쇼핑하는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. 뭔가 목표가 생겼네. 열심히 <laughs> 살을 빼볼게요. 일단 다른 것도 입어볼게요. 하여튼 얘가 눈이 너무 예쁘다, 색깔하고. 체리들 저 옷 이거 산 게 이게 단데 왜 이렇게 초록초록한 것만 샀지? 민트 민트 뭐 초록초록한 애들을 샀습니다. 옷 4개밖에 안 샀어. 아무튼 근데 산 애들 다 예쁘긴 하거든요. 일단 입어볼게요. 얘 엑스라지거든요. 이게 진짜 귀여워. 또 제가 좋아하는 요 자라의 honeycomb all 밴딩입니다. 몸통 앞, 뒤가 전부 all 몸통 다 밴딩이거든요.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는 거는 그냥 눌려서 입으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늘어나죠? 잘. 그리고 자세히 보면 민트거든요. 이게 민트의 도트입니다. 옆에 몸통 보면 모르는데 팔 부분 봐. 도트죠? 아 진짜 귀엽다. 요 아이 입어볼게요. 귀여워. 밑에 또 이렇게 프릴이 있어. 보이죠? 아 진짜 귀엽다. 좀 빨리 입어볼게요. 어때요? 귀엽죠? 어깨는 이렇게 올려도 되고 좀 더 드러내도 되고 앞부분에 이렇게 리본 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진짜 딱 여름, 완전 딱 여름 여름, 딱 여름 느낌 나면서 엄청 그냥 딱 상그러워 보이는 거. 싱그러워 보이는, 상그러워 보이는 건 뭐 죄송합니다. 싱그러워 보이는 느낌이 많이 나죠. 초록 색깔이. 얘는 안 넣어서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귀엽게 있으니까 문어 다리 같다. 문어 다리. 프릴프릴한 애들이 있어서 굳이 안 넣어 입어도 딱 기장감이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. 이렇게. 가슴 부분도 엄청 편해요. honeycomb으로 돼 있으니까, 그러니까 스모킹 주름이죠. 스모킹 주름으로 돼 있어서 요렇게 요렇게 해도 엄청 편합니다. 밑에는 그냥 블랙 입어도 되고 아니면 뭐 다른 뭔가 좀 밝은 색깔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혹시나 스커트를 안 입으시는 분들은 이게 되게 짧은 크롭이기 때문에 그냥 바지를 입는다고 치면은 배가 많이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좀 하이 웨이스트로 돼 있는 뭐 청바지라든지 뭐 이런 걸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또 이제 다른 거 입어볼게요. 요 아이도 <laughs> 일단은 그 민트 색깔이야. 흰 색깔에 민트에 초록 색깔 스트라이프고요. 아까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all smoking입니다. 팔 부분도 이렇게 honeycomb으로 되어 있고요. 몸통도 honeycomb으로 되어 있고요. 전부 일단 honeycomb입니다. 요런데 프릴이 엄청 많이 돼 있어요. 귀엽죠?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. 이것도 입어볼게요. 아까 전 민트 도트는 약간 싱그럽고 뭔가 엄청 뭔가 그 러블리한 느낌이 났으면 얘는 조금 흰색이 좀 들어가고 톤이 약간 다운된 느낌이라서 그런가 조금 차분한 느낌이 들죠. 엄청 싱그럽다, 막 라임 터진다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보다는 차분한 느낌이 납니다. honeycomb이 아까보다는 조금 더 쪼이는 느낌이 나거든요. 이게 원단 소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얘가 원단이 살짝 더 빳빳한 느낌이 있거든요. 약간 더 타이트한 느낌? 이 들어요. 그리고 팔 부분에도 다 honeycomb으로 돼 있어서 애들이 아무래도 주름이니까 딱 쪼이겠죠. 밴딩이니까. 그런 애들 때문에 조금 쪼이는 느낌이 납니다. 그렇다고 막 불편한 느낌은 아니에요. 얘도 좀 괜찮아. 근데 아까 전게 더 예쁘긴 예쁘죠. 그래서 뭔가 리액션이 다르죠, 지금 내가. <laughs> 너무 차분한 것보다는 싱그러움의 극치, 막 엄청 <laughs> 러블리하고 막 그런 귀여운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아까 게 좀 더 제 스타일에 가깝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얘가 안 예쁜 건 아니에요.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요. 하나는 원피스입니다. 제가 2X 라지인데 일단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초록색입니다. 왜 갑자기 초록색에 꽂힌 거 아니면 초록색이 뭔가 많이 보였나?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요게 지금 가슴 부분이고요. 그리고 요 아이가 어깨 끈으로 들어갈 아이입니다. 요렇게. 뒷부분이 이렇게 약간 끈으로 되어 있어요. 얘가 늘어나는 소재는 아니지만 여기 지금 뒷부분이 뻥 뚫려 있어서 끈으로 조절할 수 있거든요. 밑에 이렇게 밴딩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. 가슴 밑부분, 그러니까 등 쪽에 되는 밴딩이에요. 일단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끈이 얇아가지고 막 좀 이게 이제 상그러운 거라. 상그러운 게 뭐냐면 불편한 거, 좀 귀찮은 거. 일단 한번 입어볼게요. 지금 <laughs> 끈이 너무 막 이렇게 내 정신이 없어. 사이즈는 2X 라지입니다. 지금 일단 입었는데 이거 다 입은 거 아니거든요. 이제 이렇게 입고 다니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뒤에서 지금 끈을 하고 있는데 가슴 폭은 또 작습니다. 아, 좀 애매하다 맞죠? 주머니도 있네? 주머니 있네요. 그리고 진짜 길게 엄청 길어요. 나중에 세로 보여드릴 건데 땅바닥에 질질 끄실 정도로 길어. 이런 통하고 이런 데 좋거든요. 가슴이 이게 너무 짧아. 제가 만약에 지금 속옷 안 하고 있었으면 가슴 반 넘게 보이는데? 색깔이 무슨 색깔이나 해야 되냐면 형광 초록색? 이게 지금 완전 흰 색깔인 거? 한 줄은 핑크고 한 줄은 흰 색깔로 돼 있어요. 요거 전신 한번 볼게요. 기장 어느 정도 길인지 한번 보보세요. 제가 키가 166이거든요. 반올림해서 1cm라도 크고 싶어가지고. 제가 안에 슬리퍼 신었는데 슬리퍼 안 보이지? 이렇게 길어요. 여기서부터 떨어지는 이런 핏감은 지금 되게 좋거든요. 가슴이 너무 불편해요. 주머니도 안에 들어있어서 진짜 딱 드레스로 이렇게 딱 입기가 되게 좋아요. 제 댓글 보니까 70 이상 되시는 분들 긴 드레스, 긴 원피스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라 원피스 보시면 됩니다. H&M이나 이런 거 많이 사봤는데 자라가 많이 길어요. 자라 거를 사시면은 기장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되실 겁니다. 아무튼 요렇고 요거 입은 김에 제가 마지막으로 산 거 보고 올게요. 이건 또 뭔가 전신이랑 같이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가방 샀어, 가방. 요즘에 샤넬 줄 서야 되니까 샤넬 못 사잖아요. 그래서 일단 느낌 보고 디테일샷 나중에 요거 보여드릴게요. 귀여워. 이 가방 잘 샀다. 이거 세일해서 샀는데 그냥 요렇게 들고 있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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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이제 디테일샷 보여드릴게요. 요 가방 산 건데 진짜 귀여워. 뜨개뜨개로 돼가지고 색깔도 지금 딱 들고 다니기 괜찮을 것 같거든요. 많이 들고 다니면 여기 때 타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그건 또 그런 맛에 드는 거니까. 안에는 이렇게 약간 주머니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안에 따로 주머니가 있어서 요걸 쪼아서 이렇게 세트예요. 그냥 얘가 이렇게 달려있어. 이렇게. 만약에 이거 싫으면 뭐 그냥 떼내고 얘만 들고 다녀도 되고, 밖에 있는 애가 좀 많이 흐물흐물거리니까 안에 있는 애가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아. 자라에 가끔 보면은 가방 이런 거 예쁜 거 많이 귀여운 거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좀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거 잘 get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짧게 언박싱 한 적은 잘 없긴 하지만 산 게 별로 없어가지고 언박싱 못했어. 지금 또 H&M 거 또 보고 있긴 하거든요. H&M도 지금 별로 예쁜 게 없어가지고 약간 이 세일 기간이 되면은 얘네들이 예쁜 걸 안 내놓나? 신제품도 빨리 안 올라오고 좀 예쁜 게 없더라고요. 일단은 보기는 매일 보고 있긴 하거든요. 하는 대로 또 같이 쇼핑하고 또 언박싱도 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안녕.